11월 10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2장 10절로 13절입니다. 창세기 12장 10절부터 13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위기를 맞은 아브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아브라함, 아브람. 처음에 아브라함의 이름은 아브람이에요. 예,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네 이름을 이제는 아브라함이라 하라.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나서 그 이름이 이제 바뀌어지는데 그때 되면 제가 이름의 뜻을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오늘날 아브람에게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아브람은 그저 하나님의 음성 한마디만 듣고 바로 짐 싸서 갔어요. 아, 이런 믿음 참 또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떠나라 그랬을 때에 무조건 떠나는 것, 그렇게 쉽지 않겠죠. 그러나 의외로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이 들려옵니다. 너는 어디로 가라. 선교사님들이 주로 그런 음성을 많이 듣게 되지요. 한국으로 가라. 한국이 어딘지도 몰라요. 그런데 환상 속에 하나님께서 한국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참 여러분 한국 생각해 보십시오. 세계 그 넓은 곳에 있는데 옛날에 지금이야 인터넷이라든가 TV, 신문 다 발달이 되어서 세계 어느 민족이 어느 나라가 어디에 있고 어디 있고 잘 알지만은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한국으로 가라. 거기가 어딘지도 몰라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먼 곳으로, 낯선 곳으로 선교를 위해서 이 땅에 내딘 그 선교사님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바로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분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음성 듣고 어딘지도 알지도 제대로 못하지만은 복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들, 아브라함 같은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떠나라. 어디로 가라. 무엇을 하라. 그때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이 땅에 선교를 위해서 복음을 들고 오셨던 선교사님들처럼 여러분들도 떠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하는 사람이 있겠죠? 많겠죠? 예. 하나님의 음성에 따르면은 하나님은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얼마나 훌륭합니까? 우리는 아브라함 하면은 정말 우리가 넘볼 수 없는 대단한 믿음, 엄청난 그런 믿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여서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아들을 제물로 바치고자 했던 진정성 있는 아브라함의 믿음. 여러분, 그런 사람이 아브라함이었는데 오늘을 보면은 아브라함도 나약하고 연약한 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에요. 아, 아브라함도 정말 이런 일이 있었을까 할 정도로 아브라함도 우리와 비슷한 그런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이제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가나안 땅까지 갑니다. 드디어 이제 가나안에 도착했는데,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그랬어요. 아, 얼마나 기근이 들었으면은 먹을 것도 녹록지 않고, 그래서 아브라함이 길을 떠나는데 어디로 가냐면 애굽이라고 하는 곳으로 길을 떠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좀 이집트, 오늘날은 이집트, 애굽 땅까지 한참 걸어가야 되는데, 하여튼 먹을 것을 위해서 지금 애굽으로 이동하고 있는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큰 걱정거리가 있어요. 무슨 걱정거리냐면 아브라함의 부인 있지 않습니까? 아내 누구죠? 사래. 예? 자, 근데 이 사래가 너무 미인이에요. 너무 미인. 근데 미인인데 무슨 걱정거리가 있냐? 뭐냐면 당시 사래의 나이가 한 65세는 넘었겠죠. 아브라함이 고향 땅을 떠났을 때가 75세였으니까 떠나서 뭐 그 해에 당도했다고 쳐도 하여튼 65세죠. 아브라함이 75였고 아내가 10살 차이니까 65살이에요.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아주 미인이었다 그랬어요. 저는요, 처음에 안 믿었어요. 무슨 65세가 미인이야? 어떻게 65세, 15, 25도 아니고 65세, 그 당시에 무슨 화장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거친 사막에서 햇빛에 얼굴이 얼마나 그을렸겠어요? 그런 생각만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건 뭐 말이 안 된다. 자기가 볼 때 미인 아니었겠는가? 뭐 이런 생각도 <laughs> 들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은 믿습니다. 미인이라니까 성경 말씀은 무조건 믿어야 돼요. 65세예요. 미인이래요. 근데 무슨 걱정거리가 있어요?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자기 아내가 너무 미인이라 자기를 죽여버리고 자기 아내를 빼앗아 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당시 아브라함의 어떤 직업은 뭐였겠어요? 유목민, 목축업, 떠돌아다니면서 양, 염소 이런 가축들을 키우는 그런 사람 아닙니까? 누가 죽여도요, 알 수도 없어요. 그만큼 안전을 보장받기 힘든 시대였고 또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애굽으로 가면은, 낯선 나라로 가게 되면은 자기 아내가 너무 미인이라 남자들이 자기는 죽여버리고 아내를 빼앗아 갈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계획이 있었는데 뭐냐면 사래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보, 당신이 너무 미인이라 사람들이 분명히 나를 죽이고 당신을 빼앗아 갈지도 몰라. 그래서 당신을 아내로 삼을 것 같으니까 저들이 묻거든 당신은 나의 누이라고 그래라. 나의 누이 동생이라 그래라. 그러면은 나를 죽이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계획을 짠 것이에요. 이게 아브라함의 실수 아닙니까? 아마 그 방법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에요. 사람들은 이것이 최고의 생각이다. 최선의 판단이다. 이 길만이, 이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결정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 생각엔 이게 최고야. 이게 좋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살아가야 돼. 그런데 그것이 인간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죄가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 생각, 내 결정, 내 판단, 내 방법, 이것이 잘못된 판단이고 잘못된 방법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잘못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많은 결정도 해야 되고 많은 판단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예요. 여러분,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 앞으로 여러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바라보실까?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것을 먼저 여러분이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것이 뭡니까? 내가 어떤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묻는 것이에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좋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됩니까? 이것을 늘 하나님께 묻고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 지혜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고 살아가요? 여러분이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기 전에 여러분 충분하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 묻고 또 묻고 그런 삶이 여러분에게 있냐 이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생각은요, 아브라함조차도 그 위대한 아브라함, 감히 우리하고는 비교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 아브라함도 오늘 자신의 결정으로 인해서 얼마나 큰 낭패를 보게 되냐 이거예요. 삶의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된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귀한 진리를 배웁니다. 아브라함일지라도 우리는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판단대로 결정하면은 삶 속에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에요. 하나님께 물어야죠. 하나님께 여러분 기도해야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죠. 여러분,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은 늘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으면요, 늘 자신이 결정하는 것이에요. 내가 결정하는 것이 최고의 결정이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라고 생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치 아브라함의 오늘 선택처럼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에요. 믿음의 사람은 영적인 판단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늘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눈물도 참을 수 있잖아요.